어느 정도 소식가신지 한번. 소식가신데 가스부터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우선 한지민 씨는 아닙니다. 박보영 씨도 아니에요. 한지민 아니고 박보영 아니면 한 명 남았죠?
네, 안녕하세요. 맛깔나는 소소식당. 오늘 네 번째 오픈 날인데요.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되는데요. 제가 옆을 보지는 않을게요. 이렇게 지금 옆에 살짝 그 실루엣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분주하시네요.
반갑습니다.
헬륨가스를 마셔도 알 것 같긴 한데 어느 정도 소식가신지 한번 간단하게. 아니 근데 소식가신데 가스부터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우선 저는 라면 2개 못 먹고요. 삼겹살도 3인분?
네? 그럼 많이 드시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혹시 본인에 대한 그래도 힌트 살짝 좀.
호객거리란 소리 많이 듣고요.
오.
리액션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선 한지민 씨는 아닙니다.
<laughs>
박보영 씨도 아니에요.
오, 깜짝 놀랄 소식인데요?
한지민 아니고 박보영 아니면 한 명 남았죠?
<laughs> 정체를 슬슬 밝혀주시죠.
저는 작디작은
홍윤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홍윤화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네, 소식가.
소식가로서.
<laughs> 소식가 맞으신 거죠?
<laughs> 아, 그럼요.
근데 제가 그 먹방 프로그램에 <laughs> 나오는 것을 많이 오해가 있어요?
오해가 있는 게 저는 미식가지 대식가는 아닙니다.
아, 오, 미식가지.
아니, 저는 미식가인데 이게 맛있으면 손이 조금 더 많이 갈 뿐이지.
<laughs> 저희가 착각하고 있었나 봐요.
뿐만 아니고 전 국민이 다 착각을 하고 계세요.
<laughs> 그러면은 소식좌가 맞는지 한번 아주 최첨단 장비를 준비했거든요.
네. 네.
자, 이게 거짓말 하면은 완전 귀가 이렇게 막 움직일 겁니다. 치킨 먹을 때 1닭 다음 날까지 먹는다 대 앉은 자리에서 1닭을 가볍게 먹고 후식으로 라면 먹는다.
아, 저는 닭 한 마리 다 못 먹는다.
어? <laughs> 솔직하신 거 아니세요?
저는 저 닭을 다 한 마리 못 먹습니다. 하하, 얘 왜 이러지?
이상하네요. 딱이. 뷔페에 가면 어떻게 해야 최대한 많이 먹을지 계획을 세우고 먹는다. 아니면 최대한 눈에 띄지 않는 구석진 자리를 찾는다.
전 둘 다 아니에요. 뭘 많이 먹겠다가 아니고 좋아하는 것만 먹어요.
오.
섞이는 느낌이 싫어서 그냥 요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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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네 가지 정도만 요렇게 들고 와서 또 먹고.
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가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네, 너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아. 진짜 완전 미식가 스타일이네요.
아, 맞아. 전 진짜 미식가예요.
일단 제가 방금 드렸던 질문들이 사실 일반인 대 대식가 판별 문제였거든요. 근데 그 대식가로 <laughs> 나오셨긴 한.
소를 먹는 게 소식가입니다.
오, 오늘 새로운 정보 좀 많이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것도 질문 드려볼게요. 나는 계절 음식 챙겨 먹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계절 음식 챙겨 먹는 걸 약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오.
<laughs> 아, 다 약이에요. 이게 뭐 좋은 약들이 많지만 계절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진짜 최고의 약이라고 이만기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오늘 요리를 할 거에 앞서서 좀 음식 밸런스 게임을 한번 좀 해볼게요.
<laughs> 네. 네네.
쭈꾸미 대 오징어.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이제 봄에 먹을 거냐 여름에 쭈꾸미 먹었어요?
<laughs>
쭈꾸미 샤브샤브 먹었어요?
봄에요? 안 먹었어요.
아, 못 살아.
쭈꾸미가 철이에요?
봄 되면요, 이 쭈꾸미 머리에 알이 찬단 말이죠.
그래요?
그럼 쭈꾸미가 맛있겠어? 이 오징어가 맛있겠어?
그럼 쭈꾸미.
그렇지, 쭈꾸미.
소불고기 대 제육볶음.
자, 이것도 <laughs> 어디서 먹어요? 제주 쪽에서 먹어요? 아니면 어디서 먹어요?
<laughs> 그냥 집에서 먹는다 했을 때.
아, 근데 그 소불고기를 파는 가게가 갈비탕이나 이런 재료들도 같이 파는 가게예요?
네. MBTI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laughs> 디테일.
<laughs> 그럼 어떻게 할까? 자, 자세하게 질문해줘요.
그러면은 다음 질문 할게요. <laughs>
<laughs> 결론은 나 솔직히 그냥 둘 다 시켜요. <laughs> 저녁이면 전골.
볶음이냐 전골이냐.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하얀 국물이냐 빨간 국물이냐.
하얀 국물을 좋아하는데 먹다가 나중에 이제 양념장을 넣어서 빨갛게 먹고 이런 스타일.
얘기를 나눠보니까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좀 알 것 같고 약간 몇 월이라고 쳐요.
네. 아, 이거 감이 와요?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뭔 것 같아? 오!
<laughs> 일단 이렇게 질문하는 것부터, 그죠?
오! 이야.
자, 일단 제가 이제 또 요리를 오늘 대접을 해야 되는데 걱정이 좀 많이 드는 듯한 미식가시니까
네. 네네. 근데 저는 이 음식은 가장 기본은 간인 것 같아요.
간, 어감이 살짝 되고 싶진 않은 느낌이 한번 좀 제가 한번 열심히 돼볼게요.
간을 잘 맞추는 신이 돼요. 우리 아니, 간신. 간신이 되어주세요.
<laughs>
오늘 해줄 음식이 뭐예요, 그럼?
쭈꾸미 소불고기 전골.
좋다. 너무 표고버섯 많이 넣는 거 너무 좋다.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 소스 아까 부었던 소스에다가
네. 이거 소스 뭐 간장 몇, 물엿 몇, 뭐 있죠?
이건 키트에 한 방에 그냥 딱 있어요, 키트면.
아.
자, 그리고 고기를 살짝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잘 재워주고 쭈꾸미를 한 몇 마리 넣죠, 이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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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넣으면 되겠는데? <laughs>
<laughs> 일단 고춧가루 한 큰술,
간장.
그다음에 간장도 한 큰술. 모든 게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계획대로고요?
네, 잘 되고 있어요. 깨도 한번 좀 넣어줄게요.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요리해드려요?
네, 그럼요. 제가 형이 두 명 있는데 가족들이 다 요리를 좋아하고 다 요리를 꽤 해요.
네. 막내구나.
맛술도 한 큰술, 추장도 한 큰술 좀 섞어줍니다.
오케이. 네. 양념장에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요.
이제 쭈꾸미를 좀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할까요? 네.
이거 다 해도 양념장 충분할 것 같아요.
<laughs> 맛있겠다 근데. 일단 여기다가 이 채소들 있죠.
약간 이렇게 주변에 탁 깔려가지고 왜 죽이잖아요.
맞아.
그렇게 해주세요.
한번 해줘요 그러면.
네?
<laughs>
<laughs> 팽이버섯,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이렇게 머리를 끝쪽으로 해서 좀 이렇게 놔요. 요런 식으로 나와야 2만 원 받을 거 22,000원 받는 거예요. <laughs> 예쁘게 이렇게 띡띡띡 썰어줘요.
양파 한번 이렇게 갑니다.
그렇게. 손 조심.
아, 칼질 잘하네.
갑자기 신뢰감 상승.
오, 야, 이거 잘하네.
<laughs> 아, 이게 부추도 있어요.
그쵸, 부추. 이렇게 보이게. 내가 우리 남편한테 항상 부추, 마늘, 장어, 복분자 이런 거 잘 먹이거든요. <laughs> 건강입니다.
<laughs>
<laughs> 얘 이쁘다, 얘 이쁘다. 얘 썰어놓을 거 놓고, 딴 친구들은 그냥 뭐 할 게 뭐 있어.
듬성듬성. 그리고
펼쳐서. 요거 들어가면 이제 전골에 이게 꽃인데.
아, 아시네, 아시네. 또 뭐 쌀 거 없죠, 이제.
그리고 저는 대파나 저것도 넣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호박 썰어주세요.
호박. 호박도 참 이게 국물 잘 내면 맛있거든요. 오, 맛있겠는데, 오늘?
손님 대접해도 되겠는데?
<laughs>
아, 나 손님이지?
누나 손님이에요.
<laughs> 아, 맞다. 나 손님 부르라고 할 뻔했어.
<laughs> 이제 고기 아까 살짝 재워둔 거를 가운데 올리고 쭈꾸미 올리고 요 파랑 이거 탁 위에
<laughs> 응. 응. 쭈꾸미 올리고. 응. 오, 좋다.
우리 소중한 트레이드 마크.
그러니까 핀 달아줘야지.
야, 이제 여기다가 소스 부어주고
완벽해. 와.
당면, 우리 당면도 넣어야 되는데 참기름은 언제 넣어야 됩니까, 선생님?
네. 제가 끓으면 넣자. 네, 오늘의 정세운 씨를 모셔봤습니다.
<laughs> 예.
우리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참기름을 싹 넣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 <laughs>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근데 국물이 점점 많아지네요, 확실히.
이 정도에서 당면을 넣어볼까요? 간 안 봐도 돼요, 중간 간?
저는 약간 자신 있는데요.
오, 오케이.
근데 봐야죠.
<laughs> 완벽해요?
와, 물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겠다.
<laughs> 맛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누나네 집에 놀러 온 것 같아요. <laughs> 예.
많이 먹고 가. 다 된 것 같은데.
그죠? 드디어?
홍고추 좀 잘라줘요. 홍고추, 청고추.
오, 좋아, 좋아.
예쁘게. 아유, 예쁘다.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 씩씩씩. 완벽합니다.
그럼 이제 자리 좀 옮겨가지고 먹어볼까요?
가시죠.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야, 열어주세요.
네, 한번 시원하게 오픈할게요.
와!
아,
와우. 숟가락 한번 담가봐도 될까요, 이거?
그럼요. 1인분입니다. 누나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바로 드셔보세요.
어떻게 먹을까요?
원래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한번 또 설명 좀 해주세요.
불고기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쭈꾸미 먹어보고, 불고기에 쭈꾸미를 싸서 먹어볼게요.
네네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어떡하면 좋아.
뜨거울 수 있어요. 조심. 어때요? 간 어때요? 간. 간신?
오! 정세운 간신! <laughs>
<laughs> 괜찮아요? 아, 역시 맛있네요, 여기 키트가. 또 미식가인데 또 입에 좀 잘 괜찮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요?
고기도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
쭈꾸미 괜찮아?
아, 간신. 쭈꾸미랑 이 소불고기의 조화가 너무 좋네.
오, 진짜? 편하게 드세요. 쌈 어떻게 싸세요?
뭐 특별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laughs> 쌈에 주먹을 넣어요.
<laughs> 그래도 입맛에 맞아서 다행이네요.
아, 너무 맛있는데?
아우, 너무 또 잘 드신다.
우리가 추가적으로 또 버섯도 넣고 했잖아요.
네.
약간 풍미가 엄청 좋고 고기가 우선 너무 부드러워요.
아.
단짠의 조화가 아, 좋네. 음? <laughs>
<laughs> 제가 수정과도 따라 드릴게요.
와, 야, 오늘 오길 잘했네요.
음식 평도 너무 잘하시고.
아, 적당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시나몬, this is cinnamon, 시나몬 굉장히 sweet하면서 아이스한 게 딜리셔스한 게 내 마음의 초이스.
Yes. 네. 야. 어떻게 또 맛있게 드세요, 버섯을.
맛있다.
그래도 또 계속 수저를 드시는 거면.
제가 항상 음식 맛있는 곳의 사장님들의 연락처를 받아요.
<laughs>
그게 제 취미 아닌 취미인데 전 이마트 사장님의 번호를 원합니다. <laughs>
야. 그러면 한번 좀 생각해볼까요? 이 한상 차림의 이름?
전 이거 할게요. 맛있는 음식점 사장님의 번호를 항상 모으기 때문에 이 집 번호를 원해요.
오, 좋다.
이 음식 이름은 번달번줌.
번달번주.
<laughs>
오. 또 우리가 게스트분들에게 하는 필수 질문이 있어요. 이것도 생각해야 되는 게
네. <laughs> 수능보다 더 힘드네요.
<laughs> 뭔가 나에게 음식이란
<laughs> 저는 진짜 인생에 빠질 수 없는 친구라고 봐요.
빠질 수 없는 친구.
힘들 때도 찾게 되고 기쁠 때도 찾게 되고 맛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이렇게 하고 마시면 있는 대로 막 이렇게 하고.
<laughs> 좋습니다. 아, 일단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마음껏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네. 몇 시까지 오픈돼 있죠, 이곳이? 고기 좀 구울까요? <laughs>
<laughs> 자, 오늘 또 이렇게 홍윤화님과 함께 소소식당 이렇게 했고요.
네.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네.
그리고 정세운 씨 되게 점점 매력이 터지는 것 같아요. 아, 요달남.
요달람, 요달람, 요달람.
안 달라게 만드는 요달남. 아, 노래 한 곡만 불러주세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sweet한 노래.
어떤 노래? 쭈꾸미 소불고기 전골 너무 맛있어요 피코크. 4일차 영업일지 대표이사 정세운. 오늘의 메뉴 쭈꾸미 소불고기 전골. 윤화 누나와의 케미 폭발 웃음 장렬 우당탕탕 쭈꾸미 소불고기 전골 만들기 대작전 대성공. 끝!
근데 정말로 5점 만점에 5점이었어요. 정말 맛있어요. 요리할 때요. 또 이렇게 애기새를 보는 느낌이 있었죠. 잘 먹었습니다.